자, 여러분들 게임 속에서 카르마 하기 앞서 카르마 스킬 꿀팁 몇 가지만 알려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카르마 W 스킬이 있죠. 보면은 적을 묶어주는, 자 보시면은 W 쓰면은 약간의 모션이 있잖아요. 이 모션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. 예를 들어서 점멸 W보다는 W 점멸이 훨씬 더 적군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유용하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약간 이 사소한 차이를 먼저 말씀드리고, 두 번째로는 원거리 미니언에게 맞춰서 Q로 스플래시 데미지 주기.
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.
제가 일부러 약간 일 렙 대치전? 이걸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, 보시면은 거기 살짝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죠. 그러면은 여기서 부시 점령을 했다 가정하에 이 Q 스킬로 부시로 한번 날려볼 수 있지만, 부시보다 더 확실한 거는 미니언을 이용해서 상대 원딜에게 피해주는 거.
모두를 다스릴 수 있.
예를 들어서 여기쯤에서 이렇게 Q 날리면은 스플래시 데미지가 원거리 미니언도 먹여주면서 이렇게 푸시도 되면서 딜교환까지 할 수 있는, 요거를 일단 기본적으로 카르마는 하실 줄 알아야 되고, 이게 좀 더 심한 버전 되면은 포탑에서 오는 미니언까지도 계산해서 그 딜교환까지 맞춰버리는 약간 그 심한 버전이 있는데, 제가 게임 속에서 좀 더 보여드리고 그런 거는 알트 E 스킬인데, 요거는 뭐냐면은 제가 너무 급해.
하나된 마음과 정신. 집중하세요.
그러니까 내가 방어막을 받아야 되는데 나한테 막 순간적으로 이렇게 방어막 주기가 어렵단 말이죠.
흔들리지 말아요.
그래서 알트 E를 누르면은 제가 마우스가 있더라도 이렇게 써진다는 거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요거는 좀 유용하게 알고 있으면 써지니까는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겠죠?
아이오니아가 떠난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 집
일단은 제가 드릴 꿀팁은 여기까지고, 게임 속으로 들어가서 좀 더 심화된 버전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끄절! 자, 일단 저는 와드 받고 렌즈 와방렌으로 가볼게요.
미니언 생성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카르마라서 좀 더 라인전 이득 보려고 한 거고, 진자이라다의 이지 카르마면은 솔직히 상대가 좀 더 팔길어서 좋긴 하거든요. 일 레벨에 우리가 근데 bottom에 먼저 가면 좋긴 해. 저런 견제 조합이면은 정글한테 미리 얘기해주세요. 우리 주도권이 좀 없는 조합이라 초반에 우위 보려고 하는데 자리 좀 먼저 잡겠다고. 그럼 좋습니다. 일단. 아, 저기 있네. 일단 걸렸어요. 아, 여기 숨어있을걸. 타이밍이 좀 어긋났다. 이제 Q! 나이스! 시작 좋아. 여러분 근데 알아야 돼. 밀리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, 상성상. 그래서 좀 당겨가지고 좀 싸우되, 지금 리신도 지금 아래쪽일 것 같아서 그걸 생각하면서 하자. 노플 노플 진 노플 진 노플 자이라 노플 둘 다 노플. 그냥 빠져. 자이라 잡자, 자이라 잡자.
아이고
블러.
까비. 펍을 먹어서 나쁘진 않다. 이런 조합이면은 견제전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은 요거 신발 아니면은 루비 수정으로 가주면 좋다고 봅니다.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이렇게 딱 갈게요. 이게 너프 먹긴 했는데 사실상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가야 돼. 저렇게 견제 좋으면. 그리고 제가 발음을 조금 새는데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지금 카르마 강의만 세 번째라 제 하이 텐션을 다 쏟아부었기 때문에 좀 말이 없어도 이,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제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즐감하세요. 이러면 바위게 먹고 있나? 골렘 먹고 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플이면 죽어야지. 에이. 리신 안 보이거든요. 좀만 천천히 하자. 어차피 미드에서도 힘쓰고 있어서 봇은 그냥 마파밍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봐봐, 여기 있잖아. 내가 몸 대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 예, 예, 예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 <laughs> 뭐야? 짜, 짜잔! 근데 웨이브가 좋아가지고 이거 홀딩만 해놓읍시다. 어, 이지가 알아서 먹을 것 같아. 야, 이주궁 센스 좋았어. 뭐야 이거?
학살 중입니다.
모른 거 아니야? 아, 아, 아 초시계 쓸까 말까 했는데, 아, 초시계 쓰면 알죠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즈리얼이 죽을 거 막 무릎 펴고 어떻게 죽을 거 생각하니까, 아, 씨. 내가 언젠가 기필코 널 죽이겠어, 이즈리얼. 자, 일단 요거 갈게요. 예. 일단 템 이쁘다. 신발부터 갈게요. 신발 가서 드리블 좀 이득 보는 게 좋을 것 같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, 노플. 전령 쪽으로는 안 가냐고 하실 텐데, 전령은 안 가요. 엔간하면. 엔간하면 안 가는 게, 어차피, 잠깐만 나오시죠, 잠깐만. 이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야, 슬로우 뭐야? 뭐야, 이거? 아, 아, 초, 아, 초시계.
적에게
아, 초시계 쓰는 거 자시고, 아니, 이게, 이게 왜 나왔지, 얘 벌써? 나올만 하네. 사 킬 먹었네. 아, 오늘 뭔가 느낌이 없다, 나? 아, 좀 아쉽다, 그죠? 리신도 저거를 좀 빨아가지고 잡아볼만, 잡아볼만 했는데, 내 생각보다 너무 내 tanky함을 믿었어. 약간 알더블유 하면서 피 회복력 하려는 그. 나이스, 제드형. 너무 좋아요.
학살 중
어, 잠깐만, 이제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, 잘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너 왜 어시가, 아, 이를 안 줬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는 큐세계 이선마입니다. 아, 근데 이지가 좀 맛있긴 해. 약간 캐릭터가 킹받아서 좀 패는 맛이 있어가지고 상대는 그 맛으로 또 하는 거거든요. 어. 어, 잠깐만. 오케이, 야, 이득 봤다. 이러면 욕먹고 아칼리 노궁이라서 못 오거든요. 이러면 이번 판에 조냐를 갈지 말지 좀 보고 있는데 조냐가 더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상대 한방뒤 좀 센 친구들이 몇 명 보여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자이라도 은근 변수라 약간 조냐 올리는 식으로 가볼게요. 이번 판에 초시계 올린 김에 딱 연계해서 가면 좋거든. 그리고 치유 효과가 너무 좋으면은 망각의 구구 간 다음에 조냐 가거나 아니면은 더 치유 효과 좋으면 그냥 어 바로 화공부 가는 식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칼리랑 리신이 치유 효과가 좀 있어서 세 번째 코어템으로 화학공학 부패기 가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제가 사킬이어가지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원래 얘 이런 애예요. 얘 졸라 세요 생각보다. 어, 힐 썼다. 개꿀. 음, 잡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졸라게 셉니다 그냥. 예, 이런 애예요 여러분들. 아, 나 계속 뺏어먹는데 미안하다. 원거리 Q 해주면서 라인 푸시 빠르게 밀어주고 그러면서 이득 보고. 아마 아, 리신 위에 있다? 이러면 본 밀자. 음, 뒤에 Q 맞춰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 근데 위에 싸움 났는데 위에 싸움 좀 어때? 나 이제 올라가고 있긴 한데 이거 되나? 천천히 해봐. 레넥톤 궁 있잖아, 그치? 아, 근데 너무 빨리 물렸는데? 까비. 아, 나 하나로 밀치긴 했는데 스펠이 나도 없어가지고 따라가기 좀 그래요. 그래도 일단 밀쳐냈고. 좋아, 가자! 이니시가 그래도 너무 이쁜데요? 아, 나 이거 럼블, 어, 럼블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네. 롱은 까비.
적을
아, 저는 계속 이지 옆에서 어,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잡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Q 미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무리.
음, 천천히 가자. 아, 점멸 쓴 거 좀 아깝다. 그래도 이득 봤죠? 나이스. 한타가 우리가 일단 질 수가 없는 게 진이랑 자이라가 저렇게 말려버린 구도면 한타부터 힘 빠지긴 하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자리 잡아서 poking 구도 잡은 것도 아니고 해서 깡싸움으로는 우리가 좀 더 유리하단 말이지. 그래서 나이스 이득 봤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포션 팔고 시간 가자. 어, 나 템 왜 이렇게 잘 나왔냐? 이십 분에 일단 이백사십사 골드 뜯었고요. 지금 보물사냥꾼도 다 터져서 이 코어는 나왔네요. 그리고 조냐랑 이 밤수 가격이 생각보다 센 금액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 나왔어요. 바론은 어차피 상대 못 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사이드 운영하는 거 좀 시야 보다가 푸시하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바론도 쟤네 못 먹어요. 에리우스 좋아.
학살 중입니다.
음, 아까 조냐 타이밍 봤죠? 들어와! 형님 제가 먹을게요. 그렇지. 어 그래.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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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주면서 해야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조냐 타이밍 왜 이래? 아니, 나, 나 사타 때 딱 써가지고 피 반감시키려 했는데. 어, 아파! 일단 레넥 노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보면은 제가 진 옆에, 아, 뭐야, 이지 옆에서 되게 버프만 걸어주는 느낌인데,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
제압되었습니다.
좀 깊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Good. 아, 좀 아쉽고. 유진아, 많이 아프지? <laughs> 쟤 맞고, 맞고, 오씨, 뭐야 하고 도망가는 거 봐. 아니, 이게 밤수 카르마가 측정 안 된다니까, 딜이? 생각보다 많이 세요. 얘 마방템이 아니라 이거 뭐야, 물방템만 같네. 어? 각 이쁜데? 어, 가나? 아! 대와드 원래 사는데 한탕 쉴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코어템이 다 나올 것 같고 마지막 템은 감시하는 와드석 올리면서 제와드 채워서 할게요. 영향 받고. 이번판 좀 많이 강하다 나. 지금 사백구 원 먹었고요. 일단 생각보다 잘 먹긴 했다. 자이라 상대로. 자이라 얼마 먹었니? 삼백칠십 원. 나이스. 자이라보다 잘 먹었네. 뭔가 괜히 차이 나면 은근 좀 그거란 말이지. 아쉽단 말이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마무리했어. 야, 레넥톤한테 이거 야 너 찍힌다 야. 야, 뭐 럼블궁 조심. Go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너무 이뻤다 궁각.
어, 가고 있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가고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번 어시죠. 아, 어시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바로 먹자. 아니 뭐 이거는 이미 어 팀들이 너무 잘해주는데요? 어, 구도도 너무 좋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비 좀 이거 나 노플이라서 앞으로 못 가주는데 천천히 해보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나 뒤를 못 박네.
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, 뒤를 못 박는 위치였다. 까비. 오히려 바로 치려고 하나? 아, 이러면 집 못 가겠다. 어, 그냥 가자 바로. 집 가는 시간도 아까워 지금. 바로 피 아직 좀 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저거 못 잡아?
제압되었습니다.
미안해. 다음 템 고무의 와드석 올릴게요. 이제 저는 완성형이네요. 모든 템이 다 나왔어요. 거의 양악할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. 여차하면은 이미 코어템이 다 나와서 요거 팔고 다른 걸로 바꿀게요. 요거 요거 딜이 더 안 나오지 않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많이 세긴 해. 나 서포트 아니야 이제. 나 딜러야. 어. 베드 형 돌아와야 되는데 안 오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 무빙 안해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어우, 스킬 샷 미안해. 어, 나 이거 스킬 샷만 다 맞췄으면은 다 잡았을 것 같은데. 아, 미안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요걸 팔고 다른 걸로 바꿀까? 요걸로 바꿀까? 요게 딜 더 잘 들어가나? 일단 요걸로 바꿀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잘 모르겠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마관은 좀 높아져가지고 딜은 좀 더 세거든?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 나 많이 셀 텐데.
아, 근데 못 먹겠다. 나이스. 게임이 생각보다 어렵네요. 예, 이거 뭐 되게 쉽게 갈 줄 알았는데. 아, 일단 바론 먹혔고 용에서 좀 봅시다. 예, 딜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예, 그거나 그거나. 야, 근데 진짜 솔직히 나 저 자이라한테 지고 싶지 않아. 어, 저 싹바가 좀 자이라. 어, 씨에스도 다 뺏어먹고 지금 뭐야? 지금 돈 나 팔백사십팔 원 벌었고 얘 뭐야? 칠백칠십사 원? 이게 짜, 어? 개인팟 유튜브 안 본 자이라는 어, 좀 패줘야 돼. 룬은 내 거랑 똑같긴 한 것 같은데 내 거 보고 하는 건가? 미안하네. 어, 잘못 터뜨렸다. 쏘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뭔가 이쁘고.
더블 킬.
인식각부터가 다르구만 역시. 인식 걸었어.
적을
조냐도 있어가지고. 아이고 진아 미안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! 어어어어어어어 너무 맛있고. 끝내자. 끝났어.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딜 좀 세다. 어우, 못 끝내네. 아, 나 죽었다. 이거 풀이 없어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
루베이가 요거를? 나이스. 자이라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몸리시 뭐야? 저게 진짜 몸리시지.
적을
아니 조냐도 팔아도 될 것 같거든요? 이거 아까부터 보고 있는데 내가 은근 물리는 각이 잘 안 나와. 그러니까 나를 인식으로서 좀 사는 각이 안 나와서 아, 조냐를 팔고 더 극태, 어, 극딜로 가자. 이미 피통 좀 높은 친구들 많아가지고 악마의 포옹 가도 좋겠다. 이미 끝났나? 또 몰라. 럼블이랑 자이라 살거든요. 또 몰라. 아까도 끝낼 줄 알았는데 못 끝냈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내나? 자이라가 자이라가 와, 자이라 지금 센 거 보소. 자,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이겼고요. 야, 딜량 봐라. 딜량 거의 제드급으로 넣었네요. 딜량도 나쁘지 않았고 시야 점수 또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음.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로 안녕.